오늘의 게임 인터넷 방송 키우기. 예, 저한테 항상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방송을 어떻게 키워야 되냐, 방송을 분명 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떻게 성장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인터넷 방송 키우기를 준비를 해왔고요. 예, 인터넷 방송 키우는데 이제 메인 화면에 막 수영장 가서 막 놀고 있는 이런 장면이잖아. 예, 절대 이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혼자 방송을 막 시작을 하는 거야. <laughs> 아무것도 없는 벽 보고 떠들어야 돼. 방송을 처음 할 때는 정말 자괴감을 많이 듭니다. 이게 방송하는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가서 익숙해서 그렇지 처음에 딱 방송을 키잖아. 그럼 눈앞에 보이는 건 벽밖에 없어요. 내 눈앞에 벽을 보고 떠들어야 되는 거야. 시청자도 아무도 없어. 채팅도 안 보여. 채팅도 안 보이는 어떤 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혼자 벽 보고 떠들어야 돼요. 지금 왼쪽 화면 보시면 이렇게 막 채팅 존나 어그로 끌고 하잖아. 이런 장면 없습니다. 현실에서 안 끌어요. 그거라도 끌어주면 좋은데 아무 말도 없습니다. 진짜 조용해요. 예. 지금 나 채팅 다 꺼놓고서 현장감을 주기 위해서 벽 보고 떠들고 있는데 벌써 자괴감 수치 max예요. 이거 방송인들이 우울증이 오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. 예. <laughs> 그래서 이게 하는 방식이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면 돈이 벌리더라고. 아, 시끄러워. 클릭을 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이걸로 막 방송 강화하고 이런 거야. 예, 현실에선 이렇지 않아요 여러분. 현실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벽 보고 떠들고서 아 오늘 게임 뭐 해야 되지? 아 오늘 이 게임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? 어 방송 분명 난 재밌게 했던 것 같은데 왜 시청자가 세 명밖에 안 왔을까? 모바일로 내가 두 개 들어왔었는데 한 명은 누구지? 한 명 누가 들어왔던 걸까? 날 봐준 사람이 드디어 생긴 걸까? 하고 희망 고문을 받기 시작한단 말이야. 이게 방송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꿀팁을 드리자면 반드시 핸드폰을 여러 대 구비하세요. <laughs> 한 명짜리 방송을 안 들어가. 영 명 한 명 안 들어갑니다. 나만 있으면 불편해가지고 누군가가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들어가 있으면 어 누구님 누구님 안녕하세요 하는 게 부담스러워서 안 들어간단 말이야. 그래서 나는 예전에 아프리카 방송할 때 내 핸드폰, 동생 핸드폰, 엄마 핸드폰, 내 핸드폰 세컨, 내 예전에 공기계까지 핸드폰 다섯 개 돌려가지고 다섯 개를 전부 다 내 방송 들어가 있었어. 그리고 넷북 켜가지고 내 방송 들어가고 지금 내 컴퓨터에서도 내 방송 들어와서 여덟 명을 채워놨어. 그렇지. 실제에선 저런 남자 없어요. 실제 방송에선 요거 모가지를 따야 돼 그냥. 내가 볼 때는 얘 드라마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야, 드라마에 시청자 들어온다. <laughs> 야, 요즘은 남자 캠은 잘 안 봐요. 남자 캠은 뭐 이렇게 진짜 잘생기고 뭐 연예인급이다? 그게 아니면은 잘 안 들어오게 돼. 아니면 얼굴이 뭐 치트키급이 아니면. 저기 두보님 본인 얼굴 보내지 마세요. 이 사진 보내지 마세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매일 폭격 맞아요. 저기 요즘 그래요. 제발 좀 꿈이라고 매일 폭탄 맞아요. <laughs> 아이 개새끼 이거 씨. 아 손 아파 이거 씨. 대체 뭔 방송하고 있는 거야 얘. 볼수록 이해가 안 가네. 아니 씨발 이러니까 사람이 안 보이지. 하루 종일 눈 깜빡깜빡만 하고 있는데. 아 이거 손 아파 이씨. 아니, 뭔 방송하고 있는 거야. 나 볼수록 이해가 안 가네. 뭔 방송하고 있는데 이거 클릭만 해야 되는 거야. 현실 고증 안 돼 있는데 현실 고증할 거면은 이 눈깔부터 줄여야 돼. 어? 눈깔을 줄이던지 이 새끼 목을 따던지 해야 돼. 현실에서 방송에 이렇게 안 한다니까. 패스하면은 시청자 수 늘어나요. <laughs> 이백육십팔만 원. 컴퓨터 야 방송장비 있구나. 터치당 획득 골드 천원샷 마우스 삼만원. 예, 이런 사람들이 방송이 안 큰 거야. 하루종일 저챗만 하고 있잖아. 지금 벽 보고서 벽 보고서 멍하니 서 있잖아. 이런 애들이 방송이 안 큰다고.
하루 종일 시청자들 옆에서 여기 비제이 혼모노네, 여기 비제이 혼모노네, 여기 비제이 혼모노네, 여기 비제이 혼모노네 하고 존나 도배하는 놈만 있잖아. 안 큰다고 이런 방송이. 아, 시청자 열두 명 대체 이 방송을 왜 보고 있는 거야? 이 새끼 지금 사촌까지 매수했어. 사촌한테 야 오늘 내가 뭐 사줄 테니까 나 이거 방송 좀 잠깐 켜놓으라 하고 지금 매수했어 이 새끼. 사촌 동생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승호야 나 지금 방송 시작했는데 좀 이따 뿌셔뿌셔 사줄 테니까 내 방송 좀 켜놔가지고 사람 좀 늘려줘 하고서 지금 이 새끼 지금 방송 주작하고 있는 것 같아. 아, 이 방송을 왜 보고 있는 거야? 벽 보고서 멍하니 있는 거밖에 없는데. 오토마우스 키라고? 아니야. 원래 그건 viewbot이지. 오토마우스 키면 그건 viewbot이에요. 어, 자기가 할 걸로 해야지. 자기 할 수 있는 걸로. 야 이거 씨발 디테일 봐. 샀는데 마우스 지금까지 뭘로 한 거야? 저도 캠도 사진 걸어놓은 거. 아, 그치. 이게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이 게임의 현실이 지금 이 사람 현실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내 방송에 이거 띄워놓는 거하고 똑같은 거였지. 이거 띄워놓은 거 보고 와 류으미님 너무 야해요. 왜 팬티만 입었어요? 류으미님 이거 진짜 심한 게임이에요? 이러고 물어보는 거하고 똑같은 거지 이거. 지금 이 사진이 지금 이게 사진이 사진일 수가 있어. 보니까 이게 아무 말도 없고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사진이에요. 이게 뒤에 현실적인 사람이 따로 있는 거야. 이게 지금 이 사람이 듀라한 방송이었네. 어. 캐릭터 방송인이었네. 아, 아니 새벽에 보니까 캐릭터 걸어놓고서 잠방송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. 약간 그런 분인가 얘? 아, 손 아파. 아, 지금 내가 이 방송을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. 드래곤 하면 된다고? 아, 이거 어떻게 설정. 아, 이거구나. 피씨 모드. 아, 이걸로 할 바에는 이걸로 하는 게 아니야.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부당하게 벌 거면은 여러분들 방송을 어차피 저런 식으로 할 거면 그냥 화끈하게 하자. 나와라! 졸라 빨라 일 점 팔! 아! <laughs> 어? 그렇습니다 여러분. 방송은 예 성실하게 해야 돼요. viewbot 같은 거 사용하지 말고 여러분들 다같이 예 <laughs> 정직하게 방송합시다. 예. 튕기네 이거 하면.